어, 그래, 그래.
이거 우기예요.
스피커야?
어, 스피커야.
여러분! 네버버!
아, 지금 네버랜드 지금 우기 때문에 울고 있어.
울고, 울지 마!
<laughs> 안 말해줬으면 네버랜드 몰라서.
어. 아, 그럼, 네버버, 편집해주세요.
아, 네, 여러분 여기서만 알아주세요.
응. 아, 알겠어요.
어, 뭐야? 나 이제 갈게. 안녕, 잘 가. 카톡.
어디가?
어? 나 네버랜드랑 둘이 놀 거야.
아, 네버랜드야, 나야.
<laughs> 너무.
어, 안녕.
<laughs>
<laughs> 장난이야.
아, 우리 네버랜드한테 인사해. 마지막 인사.
알았어. 우리 네버버 많이 보고 싶어요. 그리고 우리 언니 잘 놀아주고 가요. 저 이만 가겠습니다.
어, 파이팅해. 안녕.
아오, 알았어.
바이바이.
음.